안녕하세요. 기억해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기법이 있어서 요거를 알려드릴까 해요. 터니시안 스티치입니다. 이 터니시안 스티치는 기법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이렇게 대바늘로 뜬 것 같은 이런 무늬를 표현할 수 있는 니트 스티치를 오늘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터니시안 스티치는 이렇게 실리콘 손잡이가 달린 바늘을 쓰지 않습니다. 마치 대바늘 같은데 앞에 이렇게 후크가 있어요. 아후광 바늘인데 이걸 이용해서 만듭니다. 기초적인 부분을 다지고 그리고 나서 예쁜 소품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패브릭 yarn으로 그리고 바늘은 6mm 아후광 바늘로 시작을 할게요. 매듭을 지어서 기본 사슬을 떠줄게요. 사슬을 10개를 떠서 시작을 할게요. 두 번째 사슬부터 실을 끌고 와서 바늘에 걸어줍니다. 그 다음도 걸어주고 쭉 이동하면서 바늘에 실을 끌고 와서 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실은 조금 넉넉하게 잡았어요. 마지막 사슬까지 걸어줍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건데 이동을 할 때 맨 처음에는 한 줄만 빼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두 줄씩 빼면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 단이 끝난 거예요. 길게 늘어져 있는 요 실들, 여기다가 다음 단을 이어서 패턴을 만들 건데 길게 늘어져 있는 실을 살짝 돌려서 보면 뒤쪽에도 실이 있어요. 여기 세로로 내려와 있는 실을 찾아서 이렇게 보면 보여요. 이렇게, 그 다음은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실 말고 아래로 이렇게 뒤쪽으로 보면 세로로 내려와 있는 실이 보입니다. 이제 세로로 내려와 있는 요 V 모양 코 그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자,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코에는 뜨지 않습니다. 여기 두 번째부터 요 V 모양 사이로 바늘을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뒤에까지 쓱 통과해서 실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다음이죠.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실을 쭉 끌고 옵니다. 끌고 와서 보면 여기 사슬 모양이 생기고 내가 지금 끌고 온 것도 이렇게 사슬 모양이 돼요. 자, 끝까지 이동해 볼게요. 마지막 자리만 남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로로 내려와 있는 요 사슬 모양. 자, 여기다가 바늘을 넣는데 이렇게 돌려서 보면 이렇게 실이 두 줄이 있어요. 두 줄을 다 끼워서 실을 끌고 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끌고 오는 실은 끝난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처음에는 한 코, 나머지는 모두 이렇게 두 줄씩 실을 빼주면서 이동합니다. 자, 아까 표시해 놓은 요 V 모양 코 위로 또다시 V 모양이 생겼죠. 여기도 이 위로. 처음에는 스킵해줘도 이렇게 보면 사슬 모양이 생겨요. 두 번째, 요 V 모양 사이로 살짝 왼쪽 푹 찔러서 실을 끌고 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맨 마지막 살짝 돌려서 두 줄이 모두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자, 끌고 오는 거는 여기까지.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처음엔 한 개, 나머지는 두 개씩. 이제 사슬 모양이 보이죠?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 요 실 사이로 여기 사슬 모양 약간 사선으로 넣어서 두 번째부터 실을 끌고 와서 단을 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우리가 중간에서 실을 끌고 오니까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렇게 쭉 빼주셔야 돼요, 실을. 그래야 편물이 평평해져요.
자, 맨 마지막 코 이렇게 보이는 V코 사이로 돌려서 이렇게 실 두 줄이 다 걸렸는지 확인하고 다시 한 줄 빼고 두 줄씩 빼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제가 조금 더 단을 올려서 올게요. 단을 이만큼 올리면 이렇게 패턴이 나옵니다. 가지런하고 깔끔하죠? 이제 마무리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기존 방법대로 똑같이 실을 끌고 와서 뒤쪽에 있는 사슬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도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쭉 이동하시면 돼요. 맨 끝에도 빼먹지 않고 두 코 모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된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두툼하게 떠졌고 여기에서 실 끌고 와서 말리는 거고 위에도 한 줄만 걸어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말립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이 기법은 겨울철에 많이 쓰니까 지금 알아두시면 나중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네, 터니시안 니트 스티치였습니다.